안녕하세요, 레이나맘입니다. 요즘에 머리에 너무 신경을 못 쓰고 그냥 막 쭉 기르고 있어요. 그래서 매일 머리가 너무 빠져서 풀어놓지도 못하고 매일 이렇게 머리를 집에서, 사실 이게 제일 편하잖아요. 긴 머리의 장점이 항상 그냥 이렇게 하면은 머리 손질이 다 끝나기 때문에 긴 머리가 또 은근히 편합니다. 또 이렇게 했다가 풀러도 어느 정도 웨이브가 이렇게 생기잖아요. 이 자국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하고 있는데 이 앞머리, 앞머리를 굳이 이렇게 뱅을 하지 않더라도 앞머리가 길이가 너무 이렇게 길면은 여기가 저절로 이렇게 주저앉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애교머리, 잔머리를 좀 만들어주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같이 좀 앞에 잘라볼 거예요. 머리를 이렇게 하나도 없이, 머리 잔머리를 하나도 없이 이렇게 싹 올리는 것도 물론 깔끔해 보이고 좋은데, 여기 머리들이 이렇게 좀 잔머리로 나와주면 훨씬 더 묶었을 때 여성스럽고 또 얼굴도 좀 갸름해 보이는, 네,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여성스럽고 좀 분위기 있고. 그래서 요 잔머리를 너무 조금 잡지 말고요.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잡는 게 나아요. 그래서 요 잔머리 이렇게 해서 뭐로 잘라야 되죠? 자, 눈썹칼. 머리는 요 밑에 항상 이렇게 휴지통을 밑에 받쳐놓기 때문에 여러분 괜찮아요. 깔끔하게 됩니다. 이렇게. 자, 안쪽도 이렇게 잘라주면 좋은데 안쪽에 자르기 힘드니까 이렇게 반바퀴 돌려서 이렇게.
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막 자죽이 생기고 했던 게 확실히 머리를 감고 머리가 짧아지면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요. 그래서 다시 한번. 그러면 여기 머리랑 여기 머리랑 연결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 굳이 연결 안 돼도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. 굳이 연결 안 돼도. 그 다음에 요 머리 또 머리를 묶었을 때 요 잔머리 이렇게 좀 많이 잡아줬어요. 이렇게 물을 뿌려줬을 때 단점은 마르면 머리가 물에서 이제 젖, 젖었을 때보다 마르면 확실히 짧아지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감안하셔야 된다는 게, 음, 주의할 점이에요. 그래서 한 두가, 두 번으로 나눠서 앞에는 조금 더 짧게, 뒤에는 조금 더 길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주의하실 게 이렇게, 이렇게 자르면 안 돼, 안 되고요. 안 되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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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시겠죠? 연필 깎듯이 이렇게. 음. 그래서 이렇게 또 반바퀴 한번 돌려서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. 지금 이 머리가, 어, 말라서 머리가 젖었기 때문에 좀 마른 다음에, 어, 그 드라이를 하면 약간 이렇게 되게 뜨겠죠. 그러면 한 요 정도 오게. 시작점은 조금 짧게, 끝에는 길게. 음, 이렇게 자르면 시작점은 한 요 정도에도 좀 잘리거든요. 짧고, 길고 짧고 길고 짧고가 되겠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뒷머리 역시 시작점은 좀 짧게, 뒤에는 좀 길게, 요거보단 좀 길게, 요 정도. 자, 이렇게 잘라 놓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로 나눠서 앞에는 이렇게 자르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이렇게. 역시 반바퀴 돌려서 잘랐고요. 뒷머리 이렇게.
그래서 양쪽 밸런스 한번 보세요. 이쪽이 조금 길죠? 자, 여기도 다시 한번. 저는 여기를 조금 더, 더 짧게 하고 싶어요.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그래도 자, 이렇게 삐쭉 나온 거. 자른 김에 앞머리도 조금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머리는 요 머리가 좀 짧으면 잔머리가 좀 있으면 좋고요. 또 이쪽으로 가르마를 탈 경우에는 또 이쪽 머리가 조금 나오는 게 이쁘고요. 그래서 가르마도 이렇게 한쪽으로만 계속 타지 마시고요. 그 계속 또 이쪽으로만 자외선을 또 많이 받으면 이쪽에만 또 흰머리가 많이 생기고 이쪽에도 또 머리가 휑해지고 그렇거든요. 조금 더 이렇게 해서 저는 자동적으로 반바퀴 딱 돌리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경쾌하게 좀 만들어 봤어요. 난 더 자꾸 왜 더 자르고 싶지?
길이가 아니라 숱을 좀. 그래서 머리를 좀 아무렇게나 좀 올렸, 이렇게 묶었을 때 좀 자연스럽게 잔머리가 좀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. 이런 것도 이렇게 앞머리 앞에 흘러나오면, 음, 약간 이렇게 층을 져서 자르면 잔머리 효과가 있잖아요. 네. 이렇게 되면 훨씬 더 경쾌해 보일 수도 있고 여성스러워 보일 수도 있고 얼굴형이 좀 보완되면서 머리 기를 때 좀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한 단발머리부터 긴 머리까지 머리를 자주 묶으시는 분들은 요 앞머리 이렇게 옆에를 살려서 눈썹칼로 해보시면 기분 전환 진짜 됩니다.